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이행숙 부시장님 내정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
네, 어, 유정복 시장님하고 같이 이제 협치를 하셔가지고 어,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그 정치를 하셔야 되는데요.
네네, 네, 네네.
어떤 각오로 어, 행정을 하실 계획이십니까?
아, 일단 유정복 시장님이 그 내세운 캐치프레이즈가 균형과 창조와 소통입니다. 그리고 이번 그 취임식 때도 시민시장이다라고 해서 당신이 어, 시장이 아니라 우리 시민을 시장님으로 모시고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 하는데, 저는 이제 그 옆에서 보좌를 하면서 앞으로 시장님이 하시는 방향에 어, 부족한 부분, 그러니까 힘이 혼자서는 다 못 하시잖아요. 시정 전반을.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제가 부족한 부분을 열심히 뒤에서 뒷받침을 할 거고요. 특히 제가 이제 여성 시장이다 보니까 뭐 여성 정책이라든지 청년이라든지 시민 소통에 더 많은 부분을 어, 저희 시간을 할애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우리 문화라든지 또 이번에 굉장히 문화를 굉장히 시장님이 강조하고 계시기 때문에 문화가 어우러지는 인천시 행복한 미래를 꿈꾸시니까 그거인 것만큼 저도 문화에 더 관심을 갖고 체육 부분, 또 특히 사회적인 약자, 어, 소외된 부분을 우리가 하나하나 챙길 수 있는 그런 복지 부분에 어, 열심을 다해서 제가 역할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예, 부시장님 처음에 이제 인천시 최초로 여성 부시, 부시장님으로 내정되셨는데요.
네네. 네네.
아, 내정 받으셨을 때 처음에 기분이 솔직히 어떠셨습니까?
어, 조금은 이제 약간 당황하기도 했고 너무 감사드리는 거. 그러니까 이제 유정복 시장님이 굉장히 능력 중심을 보시잖아요. 그래서 기존의 그 정치인들과 달리 뭐, 아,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그렇지만 굉장히 그런 전문적인 것들을 많이 보시고 능력 위주로 많이 발탁을 하시는데, 아, 과연 내가 그런 인물이 될까라는 그런 마음도 걱정도 반이고요. 또 최초의 여성 부시장이라는 것 때문에 정말 이 자리에서 제가 정말 여성이 해도 정말 잘하는구나 이런 평가를 받고 내려와야 그 다음 그 자리에 또 우리 여성 후배들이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소명의식도 있습니다.
음, 예, 예.
네네.
저 이행숙 그 부시장님께서요, 아, 전에 에, 국민이 그 서구을 당협위원장이셨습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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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앞으로 이 년 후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총선이 됩니다.
음, 음.
혹시 뭐 곤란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. 이천이십사 년도에 총선에 출마하실 계획이신지요?
아직 뭐 이제 제가 내정자고 아직 정식 취임도 안 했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.
예, 예,
일단 주어진 시간 언제까지일지 모르지만 저한테 주어진 시간 내에 정말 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그 화력과 열정으로 그냥 인천시 전반에 시장님을 도와서 또 우리 시민이 정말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어, 우리 인천을 만들기 위해서 발로 뛰도록 하겠습니다. 운동화만 신기로 했습니다, 제가.
예, <laughs> 예.
<laughs> 네.
부시장님 마지막 질문, 질문 비슷한 질문인데요.
네.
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네.
어, 인천 최초의 여성 부시장님이시고 또 서구의 전 그 당협 위원장이셨는데요. 이제 특, 특히 아, 인천 서구 주민과 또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여성 부시장님으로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 하고 싶으십니까?
네, 네. 아, 일단 우리 서구 주민 여러분들, 오늘 제가 잠깐 축구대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너무 정겨운 곳이죠. 언제나 오면 어, 우리 친정 같고 늘 반겨주시는 분들도 선후배님들도 뭐 언니 오빠 같기도 하고 동생 같기도 하니까 어쨌든 인천시 전반에 대해서 역할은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어, 뭐 친정은 늘 그리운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더 열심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.
네.
이행숙 부시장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.
네네.
아, 좋은 행정 하셔가지고 많은 우리 인천 시민들이 잘 사는 그런 인천시를 만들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
지금까지 제일 회 신동아 건설배 검단사랑 축구대회 개식에서 이행숙 인천 부시장을 만나봤습니다. 매일뉴스 조종현입니다.